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피스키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고요. 오늘 할 사람은요, 김예킹과 레온나이트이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킹입니다.
에드거 잘 쓰는 천재 레온.
오늘은 브로브로 갈 거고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봐봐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 진짜. 자, 그럼 저가
뭐 쓸 건가요? 빨리 정하세요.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걸 쓸 겁니다.
아, 8비트 왜 썼는지 알겠어요.
왜요?
스피드킹 날리기 느리니까.
아니요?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저만 공유할 건데요?
아, 오케이. 나랑
아, 이게 뭐 맞네.
끝나고 바로 전 콜렉트 잡으러 갈 건데.
뭐. 콜레트요? 전 에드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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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진짜 제발! 나는 왜 하나님 안 맞니냐고.
오케이, 일단 문 뺐어요.
아, 진짜 나는 왜 느리기. 나 느리기 소녀이네. 아, 괜찮아요.
오,
일단 이거 일단 빼내고.
이걸 돌진하다니 신기하다.
그러게요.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자, 지금 이기고 있고요. 아, 진짜 나 왜 한 대도 안 맞냐고, 친구들아. 오, 이제 한 대 맞네. 오, 나 이거 한 대도 안 맞네. 오, 잠시만. 잠시만! 이게 되냐고.
아, 궁 다 됐었는데.
와, 이게 운이 좋으시네.
어, 뭐야. 궁이 차져 있네.
와, 김예킹은 고수여서.
고수는 아니다만.
이유. 아, 눈 더러워요, 게일씨.
이거.
더럽다고요, 게일.
개인.
빨리 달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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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달려, 달려, 달려.
해주세요.
아.
얘는 내가 갈게.
이렇게 하고.
휘.
나이스.
나이스 골.
자, 바로 첫 판 이겨버리고.
다시 플레이 좀 하라니까.
첫판 벌써. 아, 다시 플레이.
자, 두 번째 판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저 15,400 넘었습니다.
네. 아, 축하합니다.
아, 16,000 빨리 도달합시다.
아, 전 2만 도달해야 합니다.
자, 시작이 됐네요. 시작이 됐네요.
네 고향은 씨 뭐라는 거야?
2명 골 넣으려고 했습니다.
뭐야!
아, 저
나이, 아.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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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아이고, 나 그냥 이렇게 가버리면 되네.
아니네.
그래서 죽을 거야. 아, 진짜.
아니, 가지 마세요, 우선.
아, 말이 다 막아!
분명 레오나이트님이 갈 순 있거든요. 모티스만 있으면. 모티스 있으면.
아이,
아니, 왜 자꾸 던지는지 모르겠네요.
자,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자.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이겨. 와! 첫판 이겼고요. 야, 이거는.
판이라뇨. 첫 골 아닐까요?
아, 초골. 초골인 거 아닌 것 같은데.
나 주고.
뭐야? 못했으면 이 양반.
오, 레드 와이퍼.
이 양반은 뭐야?
자, 2명 킬.
자, 시원하게 갑시다.
자.
아, 역시 너무 쉽네요.
이제 선물 훔치기 가시죠. 선물 훔치기.
네, 선물 가겠습니다.
네? 무슨 말이에요?
선물 훔치기 가자니까요?
선물을 훔치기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무슨. 아, 그럼 저 자신있게 룰을 쓰죠.
아, 루 있어요?
루 있죠?
아, 루.
저거 루 없는 줄 알아요?
빨리 예킹님.
네, 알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아, 제키라면.
자, 시작이 됐네요.
자, 우선은
아, 저기도.
데키님이 수비하시고 저랑 레오나이트님은 공격을 가겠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자, 여기 숨어있고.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어쩌다 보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아, 그런 소리.
내 부탁이야.
그 소리 내지 마시고요.
내 부탁이니까 오지 마.
그거는 부탁이 아닐 텐데. 저 그냥 저 하나 가져올게요.
부탁이죠. 네.
나이스.
아, 진짜. 이 양반이.
못 가져왔다, 이거.
안 돼! 송프 뭐 하는 거야?
오! 바보!
바보라고 하지 마시고요. 저 그냥 하나 더 가져올게요.
아, 레오네드 바보비 아니라. 제가 그.
자, 아예 제가 저 셀리.
아, 셸리 너무 아픈데?
나는, 나는, 나는.
그럼 킬 해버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빨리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아, 저.
나이스.
얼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자, 저희만 옆에
우, 일로 와.
나이스.
어디가? 어디가? 잘하면?
아!
아, 가세요.
못 가져왔네.
아, 저 못 가져왔다.
아, 저 그래도 2명 클리어 했잖아요.
자, 얘들 거.
아, 제가 죽이고 싶었지만.
나냐냐냐냐냐냐냐. 어디가?
Nice.
그래도 한 명 죽여주고.
Nice. 두 번째 판도 쉽게 이겼고요.
자, 몇 명 죽였을까요? 아니, 아, 이런 거
아,
자, 그 다음 판도 가겠습니다, 여러분.
선물음식 하지 맙시다.
안 됩니다. 저 퀘스트 있어요.
아, 저기가 엄청 많다고, 게스트가.
가제,
응, 저도 가질 있어요.
아니, 그쪽은 가제들 그렇게 막 써도 되는 건가?
네.
잠깐만. 다 뭉쳐있네? 일단 갑시다, 여러분.
가긴 못 가요.
자,
갈 수는 있지.
위험슛. 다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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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녕하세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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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제가 막아줬다고!
아니, 뭐.
아, 몸빵 해줬는데. 아, 실망이에요, 스피드킹님.
실망이에요?
네, 엄청 실망입니다.
야, 방어, 방어, 방어.
그러다,
아, 잠깐만, 먹혔다, 이거.
오케이. 안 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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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너무 아까워. 아, 서진 제가 막을게요.
자, 바로 위험. 위험슛. 자, 올 줄 알았고요.
죽였어요?
아니요. 아, 진짜 스피드킹만 아까 잘 패스했어도.
나이스, 이번 판. 그냥 공중 점프로 끝낼게. 뭐야, 아직도 안 끝났어. 와.
자, 그 다음 판 가겠습니다.
아, 이제 제끼 쓰지 마세요.
아니, 재키 써야 돼요. 방어를 하려면.
오, 나이스. 이걸 룰을 시킬게요. 루.
아니, 룰 하지 마세요.
루는 갑자기 사라져.
자, 레오나, 여기서 스피드킹은 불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불.
아, 그거 나중에 받아도 되잖아요.
아, 진짜 짜증나시네.
짜증나시네?
자, 시작이 됐네요.
이거 쌀콜트에다가 불이면 이길 확률 높을 것 같은데?
상대팀 뭐였죠? 오, 쌍코?
쌍콜트에다 불.
쌍코.
이거, 안 돼?
오, 일 잘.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앞에서 수비하면 못 오죠?
뭐죠? 야, 일로와! 공방끼리 싸워야지!
나이스. 이거 방어해야 돼요, 방어. 가지 있어야 공격.
간다!
방어.
나이스. 우리가 그거 가져올 거야. 나이스. 이러면 우리에게 이득이고.
그러게요.
Don't look at me.
응, 잘 가세요!
그거, 나이스.
응, 잘 가시고요.
아, 잠깐만, 내 가져.
이게 일단 하나씩 하나씩 가져왔잖아요.
아, 망했어요. 아, 그래도 한 개씩은 너무해요.
왜 망했어요?
아, 얘는,
저 그냥 하나 더 가져올까요, 그냥?
가져가세요. 저 불이
얘, 불이 안 돼요. 불을 상대하면 안 되거든요.
이 분명 여기 있다.
일로와.
아, 죽었어요!
자, 이제 콜트 100% 온다.
저 불 캐치하고 있을게요.
나이스.
와! 와, 꼴대를!
자, 이제 갖고 오면은, 자, 클리어 샷. 자.
자, 나이스.
끝! 나이스.
공중슛.
자, 막판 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막판이라뇨.
저희 이것만! 잠시만요. 안 나왔네요.
막판 가겠습니다, 여러분.
막판.
오케이, 게임.
시작이 됐네요.
오, 쌍가지 소리.
그렇네요. 여기 생각보다 불이 좋아요.
아, 못생긴 지금 팬이.
아, 지금 저.
그냥 팸을 한번 그냥 상대.
이거.
와, 와, 5%!
가자!
5%, 5%, 5%!
패스!
아. No!
우선 던져, 던져!
던져!
나이스. 이거, 시간 끌었다.
저 한 명 죽이고 죽었어요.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아, 나 아직도 궁이 안 찼다.
이거 그러면? 처리. 가제, 나이스.
아!
나이스! 가제도.
아, 근데 이러면 콜트가 오는데.
아, 가제 잘못 잡았다.
괜찮아요. 저가 다시,
아, 저 콜트 보내네.
아, 결국.
우리도 하나 당했습니다.
그래서요.
아, 콜트 없나?
아, 막고 있으세요?
나이스.
아, 근데 죽었네.
자, 팸 나이스 컷.
아, 근데 여기
자, 가세요, 가세요. 자, 나이스 패스.
나이스 백? 무슨 말이에요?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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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그냥 끝났어요, 이거. 그리고 공으로.
아, 쉽게 이겼고요.
나이스.
또 이겼네요. 자, 그리고
자, 여러분, 이제 막판이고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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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바이. 아, 노노예요?
아, 찐막판 가도록 하죠, 찐막판.
아, 찐맛판, 찐맛판.
아, 찐막판 가야지.
안 힘드세요?
아,
안 힘들어요. 아, 촬영이 좀 늦긴 늦었지만,
잘 늦긴 했지만 갈게요.
네, 진짜 찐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어차피 우리 내일도 올리는 거 아니에요?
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 내일 제일 힘들 거거든요. 우선은 저도 촬영, 내일 다른 사람과 촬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이거 여기 있다. 아, 나이스.
마마마마마마마마 마마.
다이노를 썼네.
어우, 너무 무서워.
You can wake me.
저 내 스마님과 마인크래프트를 찍을.
아, 수바님이랑요.
나이스. 근데 저한테 몰라요.
아, 제발요.
잠깐만, 잠깐만!
갑자기 웬.
아, 놓쳤다! 무섭다. 아, 잠깐만, 이거 도중이었다.
아, 이럴 수가. 아, 그냥 저절로 안 되네? 아, 근데 팸이 너무 강하네.
아, 그러게요.
아니, 강한 게 아니고, 못하는 거야.
설마 또? 아, 그럴 리가 없어. 아, 또네? 이제?
아, 안녕히 계세요.
아, 끝났네요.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니죠. 말할 게 있죠.
안녕히 계세요!
아, 말할 게 있죠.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안녕.